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GIMP 무료 그래픽 편집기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GIMP를 실행한 후 프로그램 정보를 확인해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설치 전에 GIMP가 실행이 되어져 있다면 먼저 종료한 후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IMP를 실행합니다. 메뉴에서 Help 메뉴를 클릭한 후 나오는 메뉴에서 About GIMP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정보창이 작은 창으로 오픈됩니다. 작은 창 안에 현재 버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점 십 점 이십 버전이고 이 점 십 점 이십이 버전으로 업데이트 가능합니다. 다운로드 GIMP를, GIMP 버튼을 눌러서 업데이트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가 오픈이 되면서 다운로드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 오른쪽에 있는 오렌지색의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 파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실행하기 전에 GIMP가 실행이 되어 있다면 설치 전에 종료해 주겠습니다. 프로그램 종료한 후 다운받은 설치 파일을 실행하겠습니다. 예, 클릭합니다. 설치 언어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후에 이루어지는 단계는 우리가 최초 설치했던 단계와 동일해서 이전에 올린 설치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완료한 다음 프로그램 정보를 확인해 보면 현재 이 점 십 점 이십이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GIMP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